안녕하세요, 탐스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를 예약하고 구매해서 사용한 지 어느덧 육 개월가량이 되었는데요. 폴더블 시리즈가 출시했지만 그래도 스마트폰의 기본인 갤럭시 S 시리즈, 그중 울트라 구매를 고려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육 개월간 사용하면서 느낀 점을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 먼저 에스 이십삼 울트라의 가장 큰 장점인 배터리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에스 이십삼 울트라를 사용하면서 가장 만족했던 부분이 배터리였습니다. 전작 에스 이십이 울트라를 사용할 때는 배터리가 너무 짧아서 솔직히 아쉬움이 많았는데 에스 이십삼 시리즈에서 스냅드래곤 에잇 젠 투 포 갤럭시 에이피의 전력 효율이 좋아지면서 배터리 타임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완충 기준 영상을 계속 시청해도 여덟 시간가량 사용이 가능했으며 일반적인 사용 환경 기준으로 보면 출근할 때 백 퍼센트를 충전하고 회사에서 사용을 하고 퇴근하고 잠자리에 들 때까지 충전을 하지 않아도 무리 없는 수준으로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상당히 만족스러웠는데요. 회사라고 한다면 쉬는 시간 영상 시청이나 인터넷 서핑, 카카오톡 정도를 사용한다고 보면 되는데 하루 종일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아침에 백 퍼센트 충전한다면 자기 전까지 충전을 하지 않아도 되기에 상당히 편리했습니다. 현재는 폴드 파이브를 구입해서 사용 중인데 확실히 폴드 파이브보다 배터리 타임이 긴 것이 확 느껴졌습니다. 그만큼 폴드 파이브의 배터리가 짧다고도 느껴졌고요. 폴드 파이브와의 비교는 폴드 파이브 사용 후기에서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갤럭시 폰을 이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어떤 폰을 사용하시더라도 에스 이십삼 울트라로 온다면 배터리 타임에 큰 만족을 하면서 사용할 수 있겠죠. 에스 이십삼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울트라보다 배터리 타임이 훨씬 더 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에스 이십삼 울트라의 가장 큰 단점을 고르라고 한다면 아마 많은 분들이 무게를 고를 것 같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저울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백사십 그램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에 제가 사용 중인 투명 케이스를 끼운 채로 무게를 재면 이백칠십사 그램으로 꽤 부담스러운 무게가 나오더라고요. 아마도 손목이 약하신 분들이나 여성분들이라면 장시간 사용하는 것에 부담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처음에 저도 물론 무겁다고 생각했지만 아무래도 계속 사용하다 보면 적응을 하게 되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무게가 부담스럽다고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현재 이것은 개인적인 의견이고 분명 누군가는 장시간 사용한다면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남자분들 같은 경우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분들도 꽤 있을 텐데 일반적인 주머니나 뒷주머니에 넣었을 때 아무래도 표시가 나고 티가 나게 되는데 이런 부분들은 아마 단점이라고 봐도 될 것 같네요. 세 번째는 성능을 살펴봐야겠죠. 싱글 코어는 이천 점 내외이고 멀티 코어는 오천이백 점 내외로 애플의 아이폰 십삼과 비슷한 수준의 성능인데 인터넷 사용이나 영상 시청, 게임을 할 때 옵션을 최고로 세팅하고 게임을 해도 제가 해본 모든 게임들이 잘 돌아갔습니다. 불편하게 끊기거나 한 적도 없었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구매해서 사용하신다면 버벅임이나 성능 문제로 인해서 받을 스트레스는 전혀 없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발열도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것 같은데요. 폴드파이브와 에스이십삼 울트라 두 제품 모두 포케이 육십 프레임의 고해상도 영상 촬영을 십 분간 지속하고 발열 체크를 해보았습니다. 두 제품 모두 촬영을 종료하지 않은 상태로 후면의 발열을 체크해봤는데요. 에스이십삼 울트라의 경우 최고 온도 삼십오 도, 폴드파이브의 경우 삼십칠 도로 확실히 에스이십삼 울트라의 발열이 적게 느껴졌습니다. 혹시나 싶어서 영상을 이십 분간 더 촬영하고 발열 체크를 다시 해봤습니다. 그랬을 때 최고 온도가 삼십구 도 중반으로 영상 촬영 삼십 분 이상 했을 때 온도가 조금 높게 나타났습니다. 일반적인 사용 환경으로 포케이의 높은 화질의 영상을 삼십 분간 촬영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것 같긴 한데 조금 더 극한의 상황으로 테스트를 하면 발열이 있긴 했지만 일반적으로 사용할 때는 발열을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플립파이브를 포케이 육십 프레임으로 십 분간 촬영하고 온도를 측정했을 때 최고 온도가 삼십구 점 오 도가 나왔습니다. 에스이십삼 울트라는 베이퍼 챔버가 탑재되고 내부 공간이 아무래도 더 넓다 보니 열 배출이 더 잘 되고 발열 제어도 잘 되는 것 같다고 보면 되겠죠. 다음은 디스플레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육 점 팔 인치의 대화면을 탑재했고 십구 점 삼 대 구의 비율이며 삼천팔십팔에 천사백사십의 더블유큐에이치디 해상도를 탑재했으며 다이내믹 아몰레드 투엑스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거기에다가 일에서 백이십 헤르츠의 가변 주사율을 탑재하다 보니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주사율도 낮아지면서 배터리 관리가 더 잘 되는 것이겠죠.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 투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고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를 지원합니다. 제가 회사에서 에스이십삼 울트라를 떨어뜨리면서 바닥에 프로파일 모서리에 에스이십삼 울트라가 정확히 찍혔는데요. 디스플레이 부분이죠. 사실 필름을 씌워서 이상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뜯어보지는 않았는데요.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 투를 탑재한 에스이십삼 울트라는 흠집이 생겼을지 지금 영상 촬영하면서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이 부분을 보시면 제가 떨어뜨릴 때 아차 싶을 정도로 제대로 찍혔거든요. 지면에서는 아마 제 기억으로 칠십 센티미터 이상 떨어져 있었고요. 저도 지금 필름을 벗긴 거라서 반신반의하면서 봤는데 디스플레이의 흠집은 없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어쨌든 그만큼 튼튼하다고 보면 되겠죠. 고작 그것 떨어뜨리고 테스트했다고 말하냐라고 보신다면은 저는 그냥 일반적인 사용 환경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이번에 필름을 뗐기 때문에 새로 붙일 필름이 있는데 오하이의 지문 방지 필름입니다. 감사하게도 제품을 보내주셨는데 직접 붙이고 사용해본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먼저 붙일 때는 설치 가이드가 있어서 C타입 단자에 꽂고 필름을 끼운 후에 고정이 되기 때문에 실패할 확률이 없습니다. 지문 방지 필름인 만큼 지문이 아무래도 묻지 않겠죠. 그리고 엣지나 이런 부분이 잘 붙지 않을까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엣지도 잘 붙고요.
밀대를 한 번에 밀지 못하게 되면 이렇게 실선이 생기는데 일주일 정도 사용하면 없어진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촬영할 때 제가 필름을 부착하고 현재 계속 붙인 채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필름이 깔끔하고요. 보통 지문 방지 필름 하면 화질 저하가 뚜렷한데 오하이의 지문 방지 필름은 화질 저하가 크게 없는 편입니다. 영상 보는데도 전혀 거슬리는 게 없고요. 일반적인 사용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라도 필름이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한번 참고해서 접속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투명 케이스도 같이 보내주셨고 제가 장착한 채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재질이 튼튼하고 투명 처리도 깔끔하고요. 생각보다 단단합니다. 또 카메라 부분보다 케이스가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카메라가 쓸릴 걱정을 할 텐데 제가 가장 예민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카메라보다 케이스가 더 튀어나와 있어서 카메라 흠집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예쁜 편이고요. 그리고 이어서 디스플레이가 육 점 팔 인치로 크고 시원시원한 만큼 영상 시청용이나 게임용으로도 아마 최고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카메라도 현재 갤럭시 시리즈를 통틀어서 가장 성능이 좋은 만큼 만족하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백 배 줌은 말할 것도 없고 광학 줌은 열 배까지 가능하고요. 기본과 플러스가 세 배 줌까지 가능한 것을 생각했을 때 큰 장점이겠죠. 초광각 사진, 광각 사진들도 확대해도 화질이 깨지는 것도 타 스마트폰들에 비해서 훨씬 더 덜하고요. S 이십삼 울트라로 촬영한 사진들을 간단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간 모드는 저희 회사 뒤쪽을 촬영했는데 새벽 시간대임에도 불구하고 실제 밝기보다 훨씬 더 밝게 나와서 어두운 곳의 표현도 좋습니다. 그리고 에이치디 삼십 프레임 최저 화질로 플립 파이브를 촬영해봤는데 최저 화질로 동영상을 촬영해도 화질이 생각보다 괜찮고요. 가수들 콘서트 가실 때 백 배 줌 이용해서 조금 더 자세히 볼 수 있는 장점은 갤럭시 S 시리즈 중에서 울트라 시리즈만 가능하니까 큰 장점이 되겠죠. 카메라는 딱히 단점이라고 꼽을 만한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아이피 육십팔 등급의 방수 방진으로 여름철 물놀이 많이 가실 텐데 방수 케이스 들고 가지 않으셔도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초음파 지문 인식과 얼굴 인식도 지원하고 이심과 돌비 애트모스도 모두 지원합니다. 돌비 애트모스는 게임용과 일반용이 있는데 스피커 기능을 더욱 좋게 해주는 만큼 무조건 활성화해서 사용하시면 좋겠죠. 폴드 파이브와 S 이십삼 울트라 스피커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타 모델들과는 달리 유일하게 내장되는 S펜을 지원해서 S펜으로 화면 캡처나 필기, 부분 표시 등 다양한 기능이 가능하고, 저 개인적으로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중에서는 최고의 폰을 선택하라면 주저없이 에스 이십삼 울트라를 고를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만족하다 보니까 너무 극찬하는 느낌이 있긴 한데 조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배터리, 카메라, 성능 등 딱히 단점이라고 할 것이 없고요. 가격 같은 경우 출고가가 백오십구만 원인데 쿠팡 자급제 기준으로 와우 할인받고 카드 할인 칠 퍼센트까지 받으면 백삼십만 원대까지 구매가 가능하겠네요. 가격은 전작보다 십오만 원가량 오른 만큼 단점이라고 생각되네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